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때 아닌 환단고기 논란이 터져가지고 이것도 말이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재명이 직접 어, 환단고기를 언급함으로써 엄청난 파장을 지금 일으키고 있죠. 제가 이걸 속보로 당시 전해드리고 그 후에도 한 번 더 방송을 했었는데요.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정보도 어, 종합해서 방송해 드렸는데 어, 그때 이제 그랬잖아요. 이거는 역사학계가 포복 절도할 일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한국사 학계, 여기는 대체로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 좌경화되어 있습니다. 뭐 좌경화 정도가 아니고 어, 좌파 이론의 생산지나 다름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좌파들이 우파에 대해서 어, 그동안 펼쳐온 그 과정을 쭉 보게 되면요. 백년 전쟁을 하고 있었잖아요. 어, 그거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역사전쟁입니다. 역사전쟁. 어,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런 라인으로 이어지는 에, 이거를 역사에서 지우려고 하는, 밀어내려고 하는 그 전쟁이죠. 그걸 이제 막으려고 방어하려고 하는 전쟁. 사실은 그겁니다. 예, 그건데요. 그 과정에서 뭐 전두환 대통령 이슈도 있고 뭐 많은 어떤 이슈가 터진 거죠. 연장, 연장해서 계속 이제 오다 보면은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도 연결되는 그 이슈입니다, 사실은. 자, 이 나라의 정통이 어디냐, 이제 이, 이거죠. 이 싸움을 하는 거죠. 그런데 돌연 이 환단고기는 그것하고도 좀 다릅니다. 다르지만 어쨌거나 에, 지금 현재 민주당으로 대표되는 저 세력을 떠받치는 가장 핵심적인 기반이 어디냐? 저는 이 역사라고 보거든요. 역사. 저들은요, 현대사, 근대사를 뒤집어 놨습니다. 그거를 왜곡해가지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이렇게 재편집을 했다라고 할까? 재해석했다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어, 한국사 자체를 어, 특히나 이 근현대사를 자기들이 정통인 듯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에, 바꿔치기 해버렸습니다. 어, 완전히 백 퍼센트 이제 이렇게 했다라고는 보기 어렵지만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뭐 됐다라고 봐야죠. 그 과정에서 가장 크게 기여하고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 한국사를 전공했던 대학교에서 한국사를 가리키는 교수들입니다. 이 전문가 집단이 이제 그렇게 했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고, 이거는 달리 말하면은 한국사학계가요, 완전히 좌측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이거는요, 예, 현재 민주당을 떠받치는 가장 어, 핵심적인 어, 기반 어, 이론이라고 할까, 개념을 생산하는 그 한국 사학계와 척을 지는 그런 어, 얼빠진 소리다. 어, 자기 발등, 어, 예, 예, 뭐 거기다가 그냥 어, 해코지를 했다. 음.
자기 발등 찍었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식으로 제가 발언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환단고기 논란에 대해서요. 뭐 국내 삼 대 역사기관에서 어 뭐 사실상 종지부 찍는 그런 논평을 내고 있습니다. 환단고기는 위서라는 거죠. 위서. 진짜로 이런 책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환단고기 이 책의 내용은 뭐 새삼스럽게 뭐 말하지 않아도 다 알겠죠. 우리나라가요, 사실상 전 세계를 지배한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라시아 대륙 전체, 거의 전체입니다. 거의 전체를 어, 우리나라 그 위대한 어, 어, 대환인의 후손들이 다, 다 이렇게 에, 뭐 다 지배했다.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나라들은 어, 이 환단고기에 나오는 환국의 다 갈래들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하죠. 그 지도 보면 압니다. 뭐 그냥 지금의 러시아 땅 전체, 중국 땅 전체, 저쪽 터키까지 가고 유럽까지 갑니다. 유럽까지. 전부 이, 이, 이쪽이야. 전부 우리나라야. 환국이야, 환국. 어마어마한 어떤 그냥 뭐 그 저 국뽕이죠. 국뽕. 어, 정신승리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걸 보면요 정말 와 정말 위대하다. 우리는 천손민족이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가 반만 년이 아니고 무려 일만 년입니다. 구천 년이라 그러는데 거의 뭐 일만 년이 되, 되겠죠. 그리고 단군 왕검 이야기가 우리가 시발로 보통 알잖아요. 그 이전에 벌써 엄청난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이. 근데 이거를 환단고기에서 이제 주장을 했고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어, 진짜로 믿었던 사람들이 많았죠. 자, 그런데요. 그 이야기는 제가 다른 시간에 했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 어, 현재 우리나라 국사, 한국사 삼 대 역사기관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 이제 말씀을 제가 공유하면서 어, 이 논란은 종지부를 찍었다라고 이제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이 스스로 어, 자신의 정체성을 좀 드러냈다라고 보고, 그리고 어, 대통령을 하기에는 너무 가볍다. 어, 나오는 대로 마구 떠든다. 지금 요새 에, 하는 거 보면요. 어, 대통령 업무 보고 현장에서 너무 가볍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 어, 누구 말처럼 말이죠. 개지랄 떨고 있다. 뭐 헛지랄 떨고 있다. 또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좆지랄 떨고 있다. 나경원 의원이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은 참 교양 있는 발언을 하는 사람들은 아닙니까? 헛지랄 떨고 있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정말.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 제가 예를 들어서 좀 그렇습니다만 어, 자기가 볼 때 서울에 대해서 발언하는 것 좀 있었잖아요. 이재명이가 정말 수박 거달키고 너무나 피상적이다. 응? 어, 속 내막 깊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 말도 못할 것이다. 어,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자, 환단고기 이걸로 인해서 이재명은 어쨌거나 자신의 사상적 정체성 그리고 현재 자신들의 저, 핵심 정신적 어떤 그런 개념을 만든 데 있어서 핵심적 역할을 했던 국사학계와도 상당히 이제 불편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은 확고합니다. 자, 이재명이 업무 보고에서요, 어, 환빠를 언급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 환단고기에 대해 우리나라 삼 대 역사기관 모두 해당 문헌이, 해당 문헌이 위서다, 어, 가짜 역사서다라는 어, 충격적 견해를 밝혔습니다. 자, 현재 우리 언론 보도를 쭉 해가 종합해 보면요, 국사편찬위원회가 있고요, 동북아 역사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 등 이 세 기관이 바로 삼 대 역사기관인데요. 어, 환단고기 관련 평가를 보면 세 기관 모두 환단고기는 위서다라는 취지의 답변을 어, 하고 있습니다. 먼저 국사편찬위원회는 역사학은 특정 문헌의 역사적 학술적 가치를 따지기 위해 해당 문헌이 만들어진 과정과 문헌에 담긴 내용을 검증하는 사료 비판이라는 과정을 수행한다라고 하면서요. 환단고기에 대해 여러 차례 수행된 사료 비판 결과 이 사료를 그 비판적으로 한번 이렇게 분석해 본 결과 이 책은 위서, 가짜책이라는 것이 역사학계의 일반적인 견해다라고 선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동북아 역사재단 역시도요. 환단고기는 계연수라는 인물이 우리 상고시대의 역사를 전하는 서적을 모아 천구백십일 년에 편찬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그때가 아니고 천구백십일 년이면 언제입니까? 아, 아득한 과거입니다. 아, 한일 합방이 천구백십 년이니까 그 일 년 뒤죠. 에, 그런데 실제로는 이 책이 나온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던 바로 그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유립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유립이라고 하는 인물. 이 사람은 지금요, 어, 사망했는데요. 어, 이 재야사학자로 뭐 보통 뭐 불리기도 했죠. 이 이유립이 창작한 것임이 학계의 연구 결과 이제 판명됐고, 그래서 위서다라는 겁니다. 에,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는요, 위서라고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내포된 사료의 전래 과정이 불명확하다. 그리고 그 내용에도 기존 사료와 다른 바가 많아서 역사적 검증이 어려운 관계로 학계에서는 신뢰할 만한 자료로 보기 어렵다라는 견해가 일반적이다라고 어, 어, 자신들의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결국 국사편찬위원회와 동북아 역사재단은 환단고기가 위서라는 근거를 추가로 제시했고요. 어, 특히 이제 국사편찬위원회는 역사학계는 이 책에 수록된 내용 중에 같은 시기에 다른 사서와 교차 검증되지 않는 것이 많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모든 이때 역사적 진실은 cross checking을 해서 어, 그래서 종합적으로 객관적으로 이렇게 어떤 그 진짜 여부를 찾아야 됩니다.
역사학계는요, 국가, 인류 등 어, 근대 이후에 확립된 용어가 등장한다는 점에서 환단고기가 근대 이전에 저술된 사서에 기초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지적합니다. 또한 이유립이 이 책을 펴낸 천구백칠십구 년 이전에는 환단고기에 대한 어떤 기록도 확인되지 않는다라는 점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북아 역사재단의 경우 환단고기를 역사서로 인정했을 때의 폐해에 대해 지금 경고하고 있는데요. 동북아 역사재단은 조작된 자료를 근거로 만들어진 고대 역사상을 어, 또 다른 의견으로 인정한다면은 어, 글로벌 시대를 맞이한 어, 현재 세계 학계로부터 어, 한국사 연구가 비합리적인 연구 경향을 가지고 있다고 외면당해 한국사 연구가 국제적으로 고립되는 부작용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문제 삼으면요, 중국도 발끈, 러시아도 발끈, 뭐 몽고도 뭐 몽골도 발끈, 터키도 발끈, 저 유럽의 동부 지역, 뭐, 어, 동유럽에 있는 국가들도 발끈 발끈, 그리고 저 남쪽에 있는 어, 베트남 등 이 그 동남아시아 국가도 발끈, 심지어는 인도까지도 발끈할 일이고요. 이게 저 아프가니스탄 발끈, 뭐 전부 이렇습니다. 어, 이거는 심지어 저 사우디 있는 거기 중동까지도 갑니다. 거기도 발끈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유라시아 대륙 전체야 거의 다. 유럽 일부만 빼놓고 막 전부 다 합니다. 그냥 <laughs> 이게 에, 그 너무도 이게 이 개념이 이렇게 거대하기 때문에 에, 이런 공상에서도 공상 어, 역사 소설에서도 다루기 힘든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다른 나라와 자칫하면 외교적 문제 이런 걸 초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삼 개 역사기관 모두 환단고기 관련 검토 및 연구를 한 적도 없다. 향후에도 추진할 계획이 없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동북아 역사재단에 따르면 환단고기는 삼성기 에, 책이 몇 개 있는데요. 단군세기, 그리고 북부여기, 그리고 태백일사 등 네 개의 책을 하나로 묶은 문헌이죠. 천구백십일 년 계연수가, 여기 계연수라고 하는 사람은 가상의 인물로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계연수가 네 개의 책을 묶어 환단고기로 엮었고 이유립에게 육십 갑자가 지난 경신년에 세상에 내놓으라고 유언했다고 알려져 있죠. 여기서 말하는 경신년은 천구백팔십 년인데요. 박정희 대통령 서거 바로 그 다음 해야. 근데 이게 책 일 년 전에 나와버렸거든. 이유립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환단고기를 처음 출판했죠. 일 년 전에 내버린 겁니다. 자, 환단고기에는 한국사의 출발 무대가 한반도가 아닌 중국 대륙 혹은 중앙아시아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황국이나 배달국 등 기존 역사서에 없는 나라 이름이나 사십칠 대 단군 왕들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이 밖에 지명 오류, 전근대 동아시아에서 사용되지 않던 용어, 어, 개념 등이 나와서 학계에서는 명백한 위서다라고 보고 있죠. 자, 이재명은 지난 십이일 교육부 업무 보고를 받는 자리에서 환단고기를 특별히 언급하면서 환단고기를 주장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을 보고 환빠라고 부르지 않나? 역사를 어떤 시각에서 어떤 입장에서 볼 것이냐? 근본적인 입장 차이가 있는 듯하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요. 엄청난 논란을 지금 불러일으켰죠. 자, 다만 역사학계를 중심으로 환단고기에 대한 비판이 커지자 현재 대통령실에서는 홍보수석이 직접 나서서 지난 십육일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요. 이규현이죠, 홍보수석이. 이재명 대통령이 환빠라는 표현을 쓴 것은 거기에 긍정적인 평가를 실어서 쓴 말은 아닐 것이다 라고 애들러 봉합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죠. 그렇지만 이미 때는 늦으리 어, 어, 접시는 깨졌습니다. 자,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리는 것만이 오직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유일한 길이다. 어, 이런 생각이 다시금 들게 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아무튼요, 정신, 정신승리라 그러죠. 국뽕이라 그러죠. 그것의 최고봉이 바로 이 환단고기입니다. 어, 자, 이거 뭐를 평생에 연구 대상으로 삼고 여기에 지금 빠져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 이런저런 뭐 엄청난 이야기들 많아요, 여기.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